네, 안녕하셨습니까? 요번으로서 이제 순서로는 두 번째지만 어차피 이제 15강 중에는 15개의 소개 중에는 여러분들께서 순서가 없이 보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순서대로 보시는 게 조금 이해가 쉽겠죠? 예, 오늘은 우리가 이제 늘 알고 들어왔던 백의 민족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민족을 흔히 우리가 백의 민족이라고 합니다. 백의 민족. 그러니까 뭐냐면 흰 옷을 입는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광고에서도 깨끗이 빨래를 하는 거를 세제 같은 것도 백의 민족이라고 그런 적도 있고, 그리고 항상 빨래 같은 거를 보면 흰색 헝겊을 갖다가 탁 터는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것처럼 흰색은 항상 깨끗하고 순결하고 그러한 마음을 가진 우리나라의 민족을 사랑해왔던 것입니다. 자, 볼까요? 지금 그 그림이 잠깐 보일 텐데 저게 뭐냐면 장례 행렬인데요. 장례 행렬뿐만이 아니라 동네 사람들까지 구경 나온 사람들까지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뭐냐면 친척들이 아니에요. 그냥 흰 옷을 입고 생활을 합니다. 평소에도 흰 옷을 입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조선시대 개항 이전까지는, 이제 고려시대 때까지는 조금 색이 달라요. 근데 특히 조선시대에는 유교를 좋아해가지고 유교를 또 믿고 유교를 무조건 따랐습니다. 거기서 뭐냐면 사람은 마음이 깨끗해야 되고 몸이 정갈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정한수 떠놓고 기도한다고 그러죠? 그건 뭐예요? 아무런 장식도 없이 물 한 그릇을 깨끗하게 떠놓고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흰 옷을 입는 건 그만큼 나를 깨끗하게 하고 마음가짐을 깨끗하게 하겠다, 이런 뜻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돌아가실 땐 어떻게 해요? 어른에 대해서 어른이 신께 가니까 어른과 저와 모든 사람들이 깨끗해야 되겠죠. 원래 정통 상복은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흰색은요, 정말 요즘에서 말하는 완전 화이트인 그 무명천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아무것도 염색하지 않았다라는 뜻을 가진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흰색보다 의미를 더 부여하게 되면 우리 탈색조차 안 했어. 우리는 염색도 안 했고 탈색도 안 했고 표백도 안 했어. 정말 깨끗한 거야 라는 뜻이 순수한 소색이라는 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복을 입었다고 그러는 뜻은 뭐냐면 염색도 안 하고 장식도 안 하고 깨끗하게 있는 그대로를 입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상복은 참최라고 그래갖고 이 시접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옷처럼 시접을 안 했다는 건 뭐예요? 그냥 뜯어진 채로 헝겊만 얼기설기해서 이렇게 걸친 겁니다. 그건 또 뭐예요? 장식도 안 했다라는 뜻입니다. 형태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이 난 아무것도 안 했다. 이거가 바로 흰색과 소색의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를 두고 흰색을 두고 또 한때 일제시대 때 교육을 받았던 분들, 그리고 일부 젊은이들 중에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한국인들은 염색 기술이 부족해서 흰 옷을 입었다. 또 염색하는 염료들도 없고 발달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염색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야 라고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을 좀 드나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심한 소리를 한 적이 많습니다. 아니, 자기 조상들을 두고 능력이 없어서 흰색 옷을 입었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것처럼 바보 같은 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의 이 오늘 한국의 전통색에 대한 얘기를, 특히 백의민족 얘기를 듣고 나서는 절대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요, 공장 중에는 옛날에는 이제 국가에서 이런 염료를 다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공장이라고 그러는 거는 한양 여기 주위에 있는 중앙 집중 공장을 말하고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외공장이라고 그러면 그 외에 지방에 있는 공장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경공장이냐 외공장이냐 나오는데, 경공장 특히 직접 관리하는 데는 도제조대감, 도제조대감이라고 그러면은 그 정일품 정승이나 정이품 판서급을 도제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괄 책임자 이런 뜻입니다. 도제조 대감이 있고 그 위에 정이 있고 그 밑에 참봉이 몇 명이고 뭐가 몇 명인데 전부 다 전에 얘기했지만 생리도 있다고 그랬죠. 이 사람들까지 합치면 적염장만 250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염장은 이제 빨간색을 만드는 장인이라는 뜻인데 빨간색을 만드는 장인만 250명이 있었습니다. 공무원이. 세계 어느 나라가 빨간색만 만드는 공무원이 250명이 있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가 청염장은 좀 작아요. 약 한 150에서 200명. 그 다음에 황염장 이렇게 있죠. 물론 이제 흑염장은, 흑색은 이제 어쩌다가 필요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가 않고 필요에 따라 하고요. 우리나라는 또 흰색을 탈색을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씁니다. 물론 표백은 좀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염장, 적염장, 그 다음에 홍염장, 그 다음에 이 청염장, 그 다음에 황염장까지. 그러니까 적색, 청색, 황색 이 세 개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이 세 개의 각각의 관료들이 몇백 명씩 있었던 겁니다. 예, 그런 나라를 두고 세상의 후손들이 그 염색 기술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염장들이 굉장히 발달했던 나라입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또 제 얘기를 듣고 어떤 고전을 한번 찾아보셔도 좋아요. 그렇다 그러면 왜 우리나라가 백의민족으로 불렸냐? 그렇게, 아니, 적염장도 발달하고 청염장도 발달하고 그렇게 발달했다면서 왜 그랬냐? 첫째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늘을 굉장히 숭배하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거의 종교가 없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옛날에 하다못해 선왕에 지나가다가도 산신령한테 봐달라고 그러고 지신한테도 봐달라고 그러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었죠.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다들 보면은 그 신에 대한 믿음과 기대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 신은 어디 있죠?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은 항상 흰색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데는 다 항상 흰색을 가지고 있죠. 나중에 흰색 얘기에서 제가 좀 더 많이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항상 뭐냐면 전통적으로 흰색은 하늘과 태양을 숭배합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태양은 신성하잖아요. 그러니까 흰색을 따르고 존중하고 이렇게 아꼈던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거를 그냥 숭배만 하는 데서 끝나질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했냐? 흰 옷을 입음으로써 실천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내 몸에 두르고 있으면 몸도 깨끗해지고 마음도 깨끗해지고 선비들은 선비 정신도 생기고 그래서 많은 흰색 옷을 평소에도 입고 있었습니다. 그 임금님께서도 이 업무가 끝나고 뒤에 이제 사정전이나 강령전으로 가시면 흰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예, 그때부터는 또 본인도 깨끗하게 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 항상 그랬고요. 또 하나는 바리대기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그 바리공주라고 그럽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성모천왕의 딸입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그 성모천왕, 약간 무속문화인데요. 성모천왕이니까 누구겠습니까? 여자신입니다. 여자신. 이 성모천왕이 하늘에 있는데 그 하늘에 있는 성모천왕의 상징이 흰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모천왕의 그 흰색을 누구나 입고 싶었겠죠. 그래서 그분에 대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무당도 평소에는요, 가보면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구슬하는 날만 색동이나 무복을 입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평소에 가면 흰 옷을 입고 하고 기도 들어갈 때도 또 역시 흰 옷을 입고 기도를 합니다. 그만큼 신과 가깝게, 하늘과 가깝게 가장 깨끗한 모습, 이게 바로 흰색이었던 겁니다. 그걸 가장 몸에 가깝게 두르고 싶었던 거는 바로 흰 옷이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걸 가까이 하고 존중하고 소중히 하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스스로든 외국에서 봤든 백의민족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유교적인 정신이 조선시대 때 가미가 되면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감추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하는 그 간결한 선비 정신이 생기면서 더 강해졌고요. 게다가 나중에 이제 이것들이 너무 흰 옷만 입다 보니까 나중에 조선 후기에 영조대왕이나 정조대왕은 순간적으로 너무 흰 옷만 입으니까 그러지 말라고 그래라. 조금 염색을 해서 황토라도 물들이든지 뭐라고 하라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쪽도 발달하고 홍화도 발달하고 치자도 발달하고 이제 염료식물들이 발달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밭을 많이 차지해요. 염료식물들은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흉년이 들어요. 계속 가뭄이 들고 흉년이 드니까 왕명으로 염색을 심지 말고 먹을 수 있는 작물을 심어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이걸 야단을 치게 된 거예요. 반대로. 전에는 너무 그 나라가 온 나라가 상중인 것 같으니까 입지 말라고 그러더니, 그래서 왕명으로도 하게 되는 약간 그 야사에 가까운 얘기지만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무 왜구가 들끓고 흉년이 들고 하니까 가급적이면 작물을 심어도 먹을 수 있는 걸 심어라 이렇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염료 중에는 약으로 쓰는 치자나 홍화가 있지 쪽 같은 건 먹을 수도 없고 약으로도 못 씁니다. 근데 쪽을 제일 좋아하죠 또. 예, 그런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걸 보면 이 외국 사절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 조선시대 때도 후기에 들면은 외국 사절들이 그 중국인들 뿐만이 아니라 일본인, 서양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보니까 아니 무슨 나라가 온통 길 지나가는데 칼라색은 없고, 그러니까 유채색은 없고 전부 다 무명이거나 최소한도 해도 뭐 백색 비단이거나 전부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무슨 나라에 온갖 사람들이 이렇게 흰 옷을 입냐라고 외국의 그 답사기에다가 또는 표류기에다가 보고서를 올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타가 공인하는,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공인된 백의 민족이 된 겁니다. 빨래터에 보더라도요, 나중에 그 신윤복의 그 풍속도나 또 다른 그 김홍도의 풍속도를 보더라도 빨래터에서 빨고 있는데 빨래도 하얀색, 빨고 있는 사람이 입은 것도 하얀색, 온통 하얀 겁니다. 그럼 빨아서 옆에 나무에다 걸어놓은 거 이것도 하얀색. 이런 그림을 여러분들이 이미지뱅크나 또 어디서 이렇게 흰색 백의 민족으로 검색하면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아, 우리가 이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 사절들이 어떻게 평가를 했냐. 지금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거는 그 당시에 왔던 그 제물포 그림과 그 외국 그 배를 댔던 곳이죠. 주로 그 당시에는 인천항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특히 서양 배들이. 여기 보면 그 네 가지 사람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위에 두 사람은 그 약간 그 지체가 있는 사람들이고 밑에 두 사람은 상인이거나 농민이거나 동네 총각입니다. 다 흰옷 입고 있습니다. 그 약간 좀 재밌는 거는 백인들이 평가를 했을 때 그 양반들 있죠. 위에 두 칸을 차지하고 있는 그 양반들, 이제 모자나 관을 써서요. 그 관이라고 그러죠. 관을 쓰게 되면은 거의 양반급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관을 쓰고 있는 양반들은 백인이라고 표현합니다. 백인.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Caucasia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Caucasian. 그러니까 백인이다. 그러니까 자기들 같이 이제 서양인들이 볼 땐 백인이죠. 그리고 밑에는 똑같이 하얀 옷을 입고 있지만 그 말하자면 서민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Mongolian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인종차별을 한 거예요. 그 벌써부터 그리면서. 예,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에른스트 오페르트가 있습니다. 이 오페르트는 좀 우리나라하고 인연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그 도굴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오래 있다 보니까. 그 사람의 쓴 책인 거, 금단의 나라 조선기행, 이런 책이 있습니다. 금단의 나라 조선기행. 왜 금단의 나라라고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폐쇄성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잘해야 중국에서 오는 사신 정도를 인정했을 뿐이지 일반 서양인들, 특히 남쪽에서 오는 동남아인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배척을 했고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접근할 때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래서 금단의 나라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금단의 나라. 그죠? 금단에 완전히 이렇게 막아진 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금단의 나라 조선 기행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이제 중요한 문장이냐면, 저도 몇 문장만 보고 저걸 만든 건데요. 자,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조선인의 옷 색깔은 남자나 여자나 대개 모두 희다. 대개 모두 희다. 남자나 여자나, 그러니까 남녀노소가 이제 다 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고리가 맑고 푸른 빛깔일 때도 있지만, 그러니까 뭐냐면 저고리가 맑고 푸른 빛깔이라는 건 하늘색, 벽색을 말합니다. 벽색. 그러니까 벽색이라는 건 뭐냐, 하늘색이라는 거의 한자 뜻이에요. 벽색. 그런데 바지 빛깔은 그런 경우가 없다. 그러니까 오히려 위는 약간의 하늘색이 들어간 걸 입었어도 바지는 무조건 흰색을 입었다. 뭐 이런 뜻입니다. 농부들도 흰 옷을 입고 걷어붙이고 했죠, 그때는. 그러니까 흰 옷을 걸치고 하진 않으니까요. 걷어붙였으니까 뭐 큰 상관은 없었겠지만 어쨌든 바지 색깔은 모두 하얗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제일 그 재밌는 말인데요. 먼 곳에서 보면 그들의 흰 옷은 사랑스럽고 친근한 인상을 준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어색하거나 뭐 이상해 보이거나 막 유령의 도시 같지 않고 친근한 느낌을 준다고 그랬어요. 예, 그런 게 백의민족의 오페르트가 그 소개한 내용입니다.
다음에 최남선, 우리나라 분이죠. 최남선의 조선 상식 문답이 있습니다. 이 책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조선민족이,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죠. 조선민족이 흰옷을 숭상한 것은 아득한 옛날부터다. 뭐냐면 이게 갑자기 나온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가 삼한시대 때부터 흰옷을 원래 사랑했다. 하늘에서 내려온 환웅이 흰옷을 입고 쫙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습부터 그때부터 흰색을 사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천 년 전부터 그것들이 나왔고 그 뒤에 신라와 고려, 조선 역대 왕대, 이게 단지 조선시대의 유교뿐만이 아니라 이때 좀 강해져서 그렇지 사실은 우리나라의 건국 초기에 하늘에서 내려왔던 분 때부터 흰옷을 사랑했고 많이 즐겼다. 그거는 시대를 초월해서 삼국시대, 고려시대를 거쳐서 조선시대까지 온 거지 이게 단지 지금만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백의 민족이 맞아요. 왜냐? 태초부터 건국 때부터 지금까지 흰색을 사랑하고 따라가고 공경하고 존경했던 겁니다. 자, 아까 제가 말을 그랬죠. 적염장, 청염장이 몇백 명씩 있는, 그러니까 염색 공무원만 그렇게 많았고 거기다가 도제조대감이 관리를 하는 곳입니다. 예, 그 정도로 대단합니다. 그리고 상의원에는 아시겠지만은 그 임금님이나 궁궐에 계신 분 옷을 짓는 곳이 상의원입니다. 예, 그래서 상방정례는 바로 그분들이 그 만들어 놓은 매뉴얼입니다. 상방정례는. 그러니까 옷을 짓고 염색하고 이런 방법을 국가에서 공인된 매뉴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공인되게 국가에서 국가기관을 두고 국가에서 만들고 게다가 적염장, 청염장, 황염장 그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그 염색하는 공무원을 두고 정승이나 판서급이 관리를 하고 그런 데는 없습니다. 그만큼 색을 사랑하고 좋아했는데 다만 몸가짐만을 깨끗하게 하고 신에 대한 숭상 때문에 흰옷을 사랑했던 겁니다. 자, 여기 또 중요한 사람이 또 한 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왼쪽에 보이는 그 그림에 있는 분이 이사벨라 비숍입니다. 이사벨라 비숍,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은 한국과 이웃 나라들이라는 그 책에서 우리나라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1892년에 영국 최초, 그러니까 영국이 굉장히 보수적인 국가인데 거기에 여성 회원이 됩니다. 예, 왕립협회에, 지립협회에 여성 회원이 됩니다. 그 당시에 영국에서 여성이 그 왕립협회의 회원이 된다는 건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우리나라를 그 짧은 2년 반, 3년 사이에 세 번을 왔다 갑니다. 그 먼 영국에서. 예, 그만큼 우리나라를 와서 많은 평가도 내렸습니다. 어떻게 먹고 살며 깨끗한 위생은 어떻고 길거리 지나가니까 뭐를 먹고 있었고 이 사람들이 옷을 뭘 입었었고 이런 걸 전부 다 기록을 합니다. 근데 그건 단지 조선의 그 이 한양 주변뿐만이 아니라 북쪽, 남쪽, 동쪽, 서쪽 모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인이 흰색을 얼마나 사랑하고, 그러나 사랑뿐만이 아니라 흰색을 얼마나 다루고 가공하고 보존할 줄 아는지에 대해서 아주 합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거 한번 읽어보면, 한국의 흰옷은 현성축일에 나타난 예수의 옷에 대해 세상의 어떤 빨랫집도, 세상의 어떤, 그러니까 영국에 있는 빨랫집도 그토록 희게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빨랫집에서도 저거를 자기네 그 유럽이죠. 영국. 거기서 어떤 빨랫집도 저거를 할 수 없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분은 정치 얘기도 하고 민속 얘기도 하고 문화 얘기도 하고 비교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하다못해 화장실 문화에 대해서도 썼습니다. 예, 그러니까 1800년부터 1900년 사이에 왜 그랬냐면 우리나라에 처음 막 들어올 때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백인 여성이 흰 옷을 입고, 여기도 이제 흰 옷 좋아했는데 길거리를 지나가니 머리 노랗죠, 눈 파랗죠, 그냥 온 서울 사람들이 다 길거리에 몰려나와서 구경을 하는 겁니다. 저 여자가 서양에서 온 여자다. 그러니까 이 여자를 한번 본 거는 완전히 전설의 얘기가 됩니다. 그냥 나 한양 가서 그 외국에서 온 그 여자 보고 왔잖아. 그러면 그래? 얘기 좀 해봐. 뭐 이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막 몰려져 있는 게 민속 사전에 보면은 몇 가지 사진이 실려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 사진을 보면 이분이 가운데 지나가는데 양쪽에 막 어마어마한 지붕까지 막 이게 인파가 몰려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그 인기도 있었고 희한한 그 구경거리도 됐지만, 또 하나는 이분이 그냥 와서 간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관찰도 하고 연구도 하고 또 홍보도 많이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라겔이라는 분이 또 조선전이라는 걸 씁니다. 천천히 그리고 육중하게 걷는 모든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있어요. 특히 양반들이 있었죠. 아까 코카시안이라는 백인급에 해당하는 이제 양반들은 천천히 걷습니다. 뒷짐 짓고 또 다 걷습니다. 그러다가 길거리에서 같은 양반끼리 만나면 신발을 벗고 신발 위에 씁니다. 땅바닥에 안 쓰고, 그 다음에 얌전하게 공손하게 서로 목례를 나누면서 그간 평안하셨는지요 이러고 인사를 하는데 천천히 합니다. 서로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볼 때 천천히 그리고 육중하게 걷는 모든 사람이 흰 옷을 입고 있다. 그러니까 양반들은, 특히 양반들은 아주 흰 옷이 생활화되어 있다는 것을 이분들은 한 분에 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흰색하면, 백색하면 잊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 사람입니다. 야나기 무네요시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오히려 그 1984년에 그 우리나라의 보관 문화 훈장을 받은 사람입니다. 일본 사람이. 보관 문화 훈장을 받았어요. 일본 사람이. 그러면 일본 노래를 갖고 왔거나 뭐 일본 문화를 가져와서 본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은 우리나라의 흰색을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다만 야나기 무네요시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나기 무네요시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가 뭔데 우리나라를 백색을 슬픈 민족이라고 그러고 왜 백자를 보면서 너무너무 슬픔이요 이런 얘기를 하냐. 왜 남의 나라를 갖다가 무조건 한이 맺히고 슬프고 이렇게만 바라보냐. 그렇지 않다 우리 라고 해서 비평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은 어떤 게 있냐면 우리나라의 백자 이런 것들을 특히 이제 백자를 굉장히 사랑했어요. 흰색을. 그래가지고 이 백자를 외국에 반출되고 없어지고 우리나라에 묻혀져 가고 이런 거를 자기 사비를 털어서 다 모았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걸 갖다가 우리나라에 기증을 했습니다. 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볼 때는 좀 기분 나쁘게, 아니 남의 나라를 백색민족이라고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염색이 어쩌네 이런 소리도 했지만, 그 나중에는 우리나라의 그런 흰색의 정신을 굉장히 사랑해가지고 그 유물들을 모았다가 나라에 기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미워할 수는 없는 너입니다. <laughs> 미워할 수 없는 너라는 말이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야나기 무네요시는 보관문화훈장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여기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보면, 어찌된 연유로 늙은이 젊은이 남자 여자 모두 흰색을 입는 걸까? 이유를 모르겠다 도대체. 그러니까 남자만 입으면 또 이해하겠는데, 여자만 입어도 이해하겠는데, 그리고 어른이나 애도 이해하겠는데 전부 다 흰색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이한 현상 중에서도 여기 특히 말하는 거는 슬픔과 깨끗한 고결함과 그것들을 이 사람들이 너무 사랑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결론은 자기 결론이죠. 슬픔을 사랑하는 민족이다. 한을 사랑하는 민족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떤 영화, 특히 서편제 같은 영화 보면 한이 있어야 돼. 너는 한이 없어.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 야나기 무네요시 정신하고 약간 좀 연관이 있는 거죠. 이제 말하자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유난히 좀 슬프고 한이 맺힌 걸 또 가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야나기 무네요시가 사랑했던 그 순수한 백색의 미를 굉장히 가치를 둔 거죠. 예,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맞습니다. 그 말은. 다만 그 사람이 이제 그거를 하늘을 숭배하고 깨끗해지고 싶고 유교 정신도 있고 이거를 오히려 한이 맺힌 슬픔으로 봤기 때문에 이제 그건 약간 좀 서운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얌전하고 자기를 낮추고 이런 겁니다. 그런데 야나기는 그걸 갖다가 약간의 슬픔이 섞인 걸로 본 거죠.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백의민족에 대해서 이 한 가지 주제로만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네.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